자, 아두이노와 아두이노 메가 스텝 모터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모터 1, 2, 3, 4, 5, 6, 4, 5, 6을 모터축을 움직이는데, 오늘은 이 블루투스 통신을 이용해서 한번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두이노 코드는 다 올려놓고 이제 얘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움직이는 거. 자, 챗GPT의 도움을 받아서 코딩을 하였고, 자, 1번 축, 모터의 1번 축을 자, 뭐 정방향 6400, 6400이 이제 한 바퀴 돌게 해놓은 거, 6400. 스피드는 뭐 500. 100으로 해서 돌리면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. 시계 방향으로 도네요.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, 자, 1번 축, 1번 축 1, 0이면 반대 방향으로, 1이면 또 반대 방향으로 도네요. 똑같이 6400으로 해놓고 500을 한다. Send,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. 그러면 반 바퀴를 돌려면, 제가 여기서 반 바퀴를 돌려면, 자, 1에서 1번 축, 뭐 0이든 1이든 반 바퀴는 6400의 반은 3200이죠. 3200 하고 스피드를 조금 더 빠르게, 뭐 아까 500이었는데 100으로 한번, 상당히 빠르죠? 반 바퀴. 자, 2번 축 한번 보겠습니다. 2번 축, 두 번째 축. 자, 2번째 축, 두 번째 모터의 관절, 로봇암 관절 두 번째 축을, 자, 뭐 1이면 정방향, 뭐 0이면 뭐 역방향, 뭐 이렇게 생각한다고 보시면 돼요. 똑같이 한 바퀴 도는 건 이제 6400, 쉽게 이해하기 쉽게 6400을 놓고, 6400이 스텝인가요? 펄스인가요? 6400 맞춰놓은 거죠, 얘가 맞춰놓은 상태니까. 자, 스피드를 좀 느리게 한 2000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? 2000이면 느리게 돌아가거든요. 천천히 돌아가죠. 천천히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쭉 천천히 돌아가요. 이 수치가 작을수록 빠르게 돌아간다. 자, 3번 축 건너뛰고 4번 축 한번 보겠습니다. 4번 축. 자, 4번 축 4번 축, 뭐 6400이 아니고 뭐 5000 이렇게 해놓고 뭐 400 아무거나 돌려서 send 누르면 돌아가고, 자, 5번 축 내가 원하는 수치를 뭐 적고 뭐 아무거나 한번 적어 봅시다. 적고 돌아가네요. 자, 6번 축, 6번 축, 6번 축 모터를 1 뭐 놓고 조금 더 많이 그리고 500 정도로 해서 send 6번 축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이거는 제가 뭐 이것이 뭔가 이게 얘가 데이터 파싱, 예. 여기다 데이터를 적었는데 1, 뭐 1, 1번 축 방향 1이면 뭐 정방향, 0이면 역방향, 그리고 1000이라는 숫자는 스텝. 아까 제가 6000 스텝인 거예요. 6400 스텝. 6400 스텝일 때 한 바퀴 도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. 1일 때 1번 축을 사용한다는 거고. 자, 정방향. 1이면 정방향이니까 정. 그리고 한 바퀴 도는데 6400 스텝이 필요하니까 뭐 두 바퀴 돌리면 곱하기 2 하면 되는 거고, 일단 한 바퀴 6400 스텝이 필요하다. 그리고 속도. 저거는 뭔 속도인가요? 아무튼 속도의 개념. Send 돌아간다는 거죠. 뭐 이렇게 코딩을 이것을 기본적인 거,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들은 핀을 다 맞춰서 공부를 하고, 내가 이 맞춰놓은 상태에서 이제 블루투스 통신을 이용해서 통신, 뭐 블루투스 통신, 얘는 지금 제가 이것도 챗GPT한테 물어본 겁니다. 블루투스 통신을 하는데 18번 핀은 뭐 이렇게 나오네. 18번, 19번 핀은 아두이노 메가의 시리얼 1 포트이며 별도로 정의 안 하는 자동으로 동작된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그걸 이해하고 GPT의 도움을 받아서 뭐 18, 19번 연결하고, 그리고 이 세팅된 상태에서 이런 블루투스 관련된 어떤 그 통신, 아두이노 통신 관련된 것들을 웹을 깔고 이제 이런 식으로 6개의 축을, 이거는 정말 좀 어렵게 하는 작업인 거고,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요즘에 이거 말고도 제가 이거 안 되어서 그러는 건데, 이거 원래 하는 매뉴얼이 있습니다. 이거 매뉴얼이 있는데 그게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, 원래는 이게 지금 제가 이 공부하고 있는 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 앱이 있습니다. 앱이 뭐 커넥트 연결하고 이렇게 보면은 각도 이런 식으로 각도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사용하는 게 있는데, 이게 잘 되지 않아서 지금 연결 안 된 건데, 아까처럼 그냥 통신 이용해서 그냥 다른 방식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어쨌든 블루투스 통신을 이용해서 6개의 스텝 모터를 각각 1축, 2축, 3축, 4축, 5축, 6축의 모터를 축 선정부터 축 선택하고, 그리고 축을 선택하고 방향을 선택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회전 거리, 이동량을 선택할 수 있고 속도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, 블루투스를 속도를 통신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테스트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formakers였습니다. 끝.